안녕하세요. SAP 코리아의 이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SAP 머신러닝 product에 관련된 history 그리고 관련 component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부터는 그 각 component에 관련된 디테일한 설명과 데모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여러 가지 component 중에 SAP Predictive Analytics에 관련된 설명을 먼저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SAP Predictive Analytics는 지금 sunset이 된 상태입니다. Sunset이라고 하는 건 관련된 이제 개발이 모두 중단이 됐고 maintenance만 유지하는 상태를 의미를 하고요. 그 이유는 SAP가 모든 product에 대한 어떤 클라우드화를 진행을 하면서 on-premise로 그 다음에 이제 CS 기반으로 제공하던 그런 제품들을 전부 다 이제 개발을 중단하고 클라우드 기반으로 변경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Sunset된 제품을 굳이 말씀드린 이유는 SAP Predictive Analytics가 모두 기능이 없어진 건 아니고요. SAC, 그 다음에 SAP HANA ML로 전부 다 기능이 나눠져서 들어갔고, 그 기능을 이해하기에 앞서서 그 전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해하시면 더 도움이 되리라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한 Predictive Analytics는 직관적인 UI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머신러닝에 관련된 그런 이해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공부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제품이 SAP Predictive Analytics 클라이언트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왼쪽 pane은 Data Manager, 그 다음에 Automated Analytics, 그 다음에 Expert Analytics, Toolkit이란 이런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름처럼 Data Manager는 저희가 예측 모델링을 하기에 앞서서 데이터 전처리 및 파생 변수를 생성시키는 작업을 담당합니다. 다음 영상에 데이터에 관련된 작업을 이 Data Manager를 이용해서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이 Automated Analytics에 있는 여러 가지 예측 시나리오 중에서 Classification, 분류 분석에 해당되는 내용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필요하다고 하면 뭔가 피드백을 주시면은 다른 시나리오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밑에는 Expert Analytics라는 게 존재를 하고요. 이거는 이제 데이터에 대한 시각화 및 저희가 예측 그런 flow를 그리는데 사용을 하고요. 각종 여러 가지 도구들이 이 toolkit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분류 분석을 하고 싶으면 이 메뉴를 이제 누르시면 되고요. 들어가게 되면은 데이터 소스를 먼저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소스는 뭐 텍스트 파일이나 CSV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대부분의 대용량 데이터들은 DB에 들어있기 때문에 DB로 만약에 연결하고자 하면은 이 안에 저희가 미리 필요한 설정들을 하고 연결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SAS나 SPSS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분석을 하셨다고 하면은 그 데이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엑셀을 연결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텍스트 데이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클라이언트 제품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관련해서 샘플 데이터가 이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예측 시나리오들을 테스트나 공부할 수 있도록 이런 데이터들이 이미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분류 분석을 위한 센서스 데이터를 활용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디렉토리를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는 이 안에 이제 센서스 01이라는 그 CSV 파일을 선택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은 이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저희가 이해를 하고 해야지 분류 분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면은 100건의 샘플 데이터가 나타나게 되고요. 분류 분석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습니다. 일단 이 데이터는 미국에서 인구 통계 조사를 한 그 정보고요. 이 한 그 행들이 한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조사한 속성 정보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각각 사람별로 조사한 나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교육, 연수 정도, 그 다음에 결혼 상태, 직업, 그 다음에 뭐 관련해서 인종이라든가 성별, 그 다음에 갖고 있는 자산, 이런 정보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맨 마지막에 클래스라는 이 정보가 들어 있습니다. 이 클래스는 여기선 소득을 의미를 하고요. 값이 0과 1로 된 binary 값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1이 의미하는 건 소득이 5만 불, 뭐 단순하게 1달러가 1,000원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소득이 5천만 원 넘는 사람을 의미하고요. 0인 그 사람들은 소득이 5천만 원이 안 되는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binary 값들을 이용해서 분류 분석을 한다는 거는 이 클래스라는 소득이라는 걸 이제 뭐 레이블 값으로, 뭐 타겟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레이블로 설정을 하고 여기에 관련해서 이걸 이제 설명 변수로 세팅을 해서 소득의 어떤 속성들이 영향을 가장 많이 주고, 저희가 이후에 소득에 대한 정보를 모른다고 가정을 하고 이런 정보를 취득했을 때 이 소득을 추정해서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모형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 데이터는 이 statistic 탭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전체 데이터에 대한 이제 그 통계량을 볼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요. 전체 데이터는 48,842건으로 되어 있고요. 관련해서 지금은 이제 missing count, null 값은 이제 없는 상태고, 이런 어떤 그 속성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만 더 보면은 이거 이제 연속형 숫자로 되어 있는 어떤 그 변수들, 그 column들에 대해서는 이런 어떤 통계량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 나이는 17세에서 90세 구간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평균 나이는 38.6세 정도 되고, 표준 편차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안에서 클래스 같은 경우는 값이 0하고 1로 9, 이렇게 두 개가 존재를 하고 있고, 소득이 5천만 원이 안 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이런 어떤 그 많이 있네요. 1인 사람들은 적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한 20% 좀 넘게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존재를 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닫고 이제 모델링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넥스트 버튼을 누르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 이제 원래 저희가 갖고 있는 그 값이, 이상하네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이 속성 정보들을 저희가 이걸 선택을 해줘야 되고요. 이 미리 만들어 놓은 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DESC라고 해서 이 관련해서 이게 이 갖고 있는 속성 정보가 뭐 예를 들면은 그 숫자 값인지 문자 값인지 그 다음에 뭐 날짜 값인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해서 정확하게 데이터를 이제 저희 예측 알고리즘에 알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작업을 이제 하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요. 미리 만들어 놓은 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선택을 해서 누르게 되면은, 이상하네요. 네, 이렇게 이제 선택된 상태로 나타나게 되고요. 저희가 해줘야 되는 거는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 안에 그 분류분석 모델이라는 게 여기 Predictive Analytics에는 타겟이라는 이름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클래스라는 걸 이제 여기 아까 소득이라는 걸 타겟 값으로 설정을 하고 얘를 설명해주는 설명 변수들이 이제 이쪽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ID 값이라든가 의미 없는 값들은 이제 이쪽에 위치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해주는 예측 모델링은 이제 끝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predictive analytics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Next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 안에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이 존재를 하지만 오늘은 이제 좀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디폴트 옵션으로 그냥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택해 줘야 되는 건 다 끝났고요. 여기 안에 이제 generate라는 그 버튼만 눌러주게 되면은 예측 모델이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generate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모델링이 수행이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는 한 48,842건 정도 되고, 여기 이제 전체적인 변수 수는 제외된 거, 타겟하고 ID 값 빼고 남은 거는 14개를 가지고서 이제 모델링이 수행이 된 겁니다. 10초밖에 안 걸렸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모델링이 끝나고 나면은 관련된 그 예측 정확도, 이건 이제 예측 정확도라고 저희가 부르는 KI 값이라고 하는 게 나타나게 되고요. 0.8 정도의 어떤 예측 정확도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신뢰도가 0.99, 99%의 신뢰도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저희가 아까 뭐 데이터를 나눠주는 작업을 진행하지 않았지만 이 predictive analytics에서 자동으로 트레이닝 데이터하고 validation 데이터를 나눠서 이 학습을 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두 개의 모델에 대해서 차이가 얼만큼 발생하는지를 여기서 이제 이 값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이제 0.01%도 안 되게 차이가 발생을 했고 데이터를 이후에 이제 미래 발생했을 때도 거의 차이가 없을 거라는 어떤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14개의 변수를 넣었는데 7개는 다 제거가 되고 이 소득의 의미를 주는 이런 값, 변수들, 속성들은 7개만 남았다는 의미가 여기 지금 이제 number variables kept라는 이런 어떤 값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고도 이 저희가 이 모델이 얼만큼 정확한지, 신뢰성을 제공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next로 넘어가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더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분류 분석 모델에서 소득에 영향을 가장 많이 준 변수들이 뭔지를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여기 이제 Contributions by Variable이라는 메뉴로 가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눌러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14개의 변수를 넣었었는데 7개만 남겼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 남은 7개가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런 그 변수들입니다. 그래서 소득에 가장 많이 영향을 주는 변수는 marital status라는 거를 이제 보여줍니다. 이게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네, 이걸 눌러보게 되면은 이런 그래프가 나타나는데, 이 지금 0이라는 지금 이 기준선이 하나가 있어요. 이 0 기준선은 소득의 평균선입니다. 전체 소득의 평균선을 의미하고요. 지금 요 0보다 위에 올라간 부분은 평균보다 소득이 높은 영역 구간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눌러보면, 보면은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결혼한 사람들, 그러니까 결혼을 혼자 살지 않은 사람들이 이 평균 그 소득보다 소득이 높은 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평균보다 소득이 낮은 구간들은 여기 보시면 뭐 이혼을 했거나 그 다음에 뭐 사별을 했거나, 그 다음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소득이 되게 낮게 나타나는 거를 이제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걸 볼까요? Capital gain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자산값을 의미하는데, 이제 자산이 지금 입력을 안 한 사람도 존재를 하긴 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자산이 지금 지금 보면은 2900보다 높은 사람들, 원래 돈을 원래 갖고 있던 사람들이 다 소득이 평균보다 높은 걸 의미하고, 소득이 지금 뭐 0이거나 원래 다 돈이 없었거나 되게 작을 경우 그 자산이 없는 사람들이 소득이 낮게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이 같은 경우도 잠깐 눌러보면은 보시면은 지금 42세에서 56세 구간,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중년에 해당되는 구간들이죠. 이런 구간에 있는 사람들이 평균보다 소득이 높게 나타나고요. 보시면은 여기 이제 20세, 되게 젊은 사람들이 보통은 다 소득이 평균보다 되게 낮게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구간들은요, 다 그 predictive analytics의 자동화 기능에 의해서 auto binning이라는 게 다 일어난 거고요. 그냥 저희가 10대, 20대, 30대, 40대로 구간을 끊는 게 아니고 통계적으로 의미 있는 구간들을요, 자동으로 지금 만들어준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7개의 여러 가지 변수들의 다양한 이런 어떤 그런 앞에서 보셨던 카테고리별로 예측 모델이 생성이 돼서 저희가 소득을 이제 예측할 수 있는 모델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네, 뒤로 가서 모델 그래프를 잠깐 보시면은 저희가 흔히 예측 모델의 그 정확도를 나타내는 게 지금 요런 그래프로 확인을 하게 되는데, 이 빨간색이 저희가 이제 랜덤 구간이라고 해서 그냥 예측 모델을 안 돌렸을 때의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연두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초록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이제 퍼펙트 예측 모델이 되는 거고요.
저희의 예측 모델, 지금 만든 예측 모델이 이 파란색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걸 자세히 오늘은 설명드리지 않겠지만은 이 파란색 선이 지금 이 꼭지점 쪽으로 많이 달라 붙으면 붙을수록 더 좋은 예측 모델이 되는 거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에 보시면 이제 뭐 이름은 이제 detected chart라고 나오는데 안에 뭐 리프트 차트라든가 기타 등등이 이렇게 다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어떤 예측 모델의 성능을 여기서 이제 그래프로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confusion matrix라는 걸 통해서 이 예측 모델이 얼만큼 잘 맞는지를 이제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오늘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모델을 통해서 직접 예측 결과를 생성하는 부분은 이 런이라는 데로 가면 할 수가 있게 돼 있고요. 제가 이걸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데이터를, 기존의 데이터를 가지고 성능이 얼만큼 나온지를 먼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까 모델링에 수행됐던 데이터를 그대로 갖다가 한번 넣고요. 그 다음에 확률 값을 구하고, 그 다음에 뭐 출력하는 옵션을 몇 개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데이터를 다 나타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아웃풋으로 뭐 예를 들면은 어떤 게 나타나게 할까요? 뭐 outlier를 찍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런 값들을 찍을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냥 이것만 일단은 해볼게요. 그리고 네, OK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예측 결과를 어떤 타입으로 꼭 출력할 건지, 그래서 뭐 CSV 파일로 출력할 건지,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테이블로 넣을 건지, 뭐 이런 걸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여기 flat memory는 메모리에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옵션입니다. 이건 제가 여기선 이걸 선택을 하고 한번 apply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측 결과 바로 산출이 됐고요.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은 요 지금 요게 인풋으로 들어간 값이고요. 뒤에 보시면은 이제 요게 그 예측 확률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전체를 다 그러니까 뭐 뿌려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서 확률이 높은 애들을 이렇게 뿌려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95%, 그러니까 소득이 높을 확률이 95%다 하는 것들은 여기 이렇게 지금 이제 1로 찍혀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소득이 조금 뭐 여기 70%대는 0으로 나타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이 예측 모델이 완벽한 건 아니라서 지금 이렇게 나타나고요. 전체 데이터를 다 뿌려 보면은 이게 5만이었죠. 네, 요걸 가지고 하면 아마 그 1로 나타나는 그 비율이 엄청 높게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다 95%로 지금 계산이 된 거고요. 내용을 쭉 눌러보면 다 이 부분이 1로 찍혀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걸 활용할 때는 이 소득을 모르는 상태에서 예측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이제 빈칸으로 들어오게 되고 이 데이터만 수집을 하고 나서 여기 예측 모델에 넣게 되면 저희가 얻게 되는 결과는 이제 이 예측 확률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 사람의 소득이 어떻게 될지를 이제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뭐 이 분류 분석이 활용되는 사례는 워낙 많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제 간단하게 포함된 데이터를 가지고 소득 예측을 한 건데, 뭐 사기 예측을 한다던가 고장 예측을 한다던가 불량 예측을 한다던가 활용될 수 있는 시나리오는 무궁무진하고요. 보신 것처럼 이런 쉬운 UI로 저희가 예측 모델을 생성해 낼 수가 있습니다. 뭐 이 지금 데이터에 대해서 real-time으로 예측을 한다던가 이런 내용들이 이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간략하게 여기까지만 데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SAP Predictive Analytics를 이용한 분류분석 데모를 보셨습니다. 사실 분류분석 이외에도 이런 어떤 예측 분석 시나리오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회귀 분석이라든가 군집 분석, 시계열 예측 분석, 연관성 분석, 그 다음에 추천 알고리즘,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Predictive Analytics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관련 다른 그 분석 시나리오를 보시고 싶다 그러면은 따로 영상을 준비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clears throat> 앞서서 말씀드렸던 데이터 매니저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사실 저희가 이런 어떤 예측 시나리오를 만들 때 데이터가 아까 보셨던 것처럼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에 관련된 결합이라든가 그 다음에 파생 변수 생성, 전처리 작업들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러한 작업이 상당 부분 많은 시간들을 요구하거나 노력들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부분들을 데이터 매니저를 통해서 어떻게 쉽게 할 수 있는지 그 내용들을 다음 영상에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